안녕하세요. 저는 결혼한 지 오 년이 되었고 나이는 삼십 대 중반이고 아이는 아직 없습니다. 결혼하고 일 년은 그냥 신혼을 즐기자는 마음으로 아이를 일부러 가지지 않았어요. 그런데 막상 아이를 가지려고 노력하는데 맘처럼 되지 않더군요. 그래서 시험관 아기도 두 번은 해보았습니다. 그런데 생각했던 그 이상의 아픔도 있고 금액적으로 부담도 되더군요. 지금은 잠시 쉬고 있어요. 사실 시댁에서 금전적인 도움이 필요하면 도움을 주신다고 했는데 아직 그 정도는 아니어서 도움은 받지 않고 있지만 그것보다 부모님들도 아이를 원하고 계신 것 같았어요. 충분히 그럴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단 한 번도 아이에 대해 말하지 않으셨어요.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남편이나 저나 아무런 이상 없고 남편과도 여전히 사이가 좋으니까 자연적으로 임신이 되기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를 위해서 남편은 아이 없으면 어떠냐고 그냥 둘이만 살아도 된다는 말을 해주더군요. 아이를 좋아하면서도 저를 위해 이렇게 말을 해주는 사람입니다. 저희 남편을 잠깐 자랑을 하자면 저와 동갑내기 있고 따뜻한 마음을 가졌어요. 시부모님들이 워낙 성품이 좋으신 분들인데 영향을 받은 것 같아요. 저는 남편이 참 편하고 좋습니다. 여기서 저희 시부모님 자랑도 좀 하고 가야겠네요. 두 분도 인자하시고 자식들 삶을 존중해주고 시집살이 이런 거 전혀 시키지 않으세요. 사연글을 보면 많이 놀랐는데 저희 시부모님은 전혀 그렇지 않아서 할 말이 없어요. 저희 시부모님들 참 좋으신 분들이세요. 감사하게도 제가 어디에 복이 붙어 있는지 몰라도 엄청난 복을 받고 있어요. 그런데 제가 이곳에 사연을 쓰게 된 것은 한 사람으로 인해 저희 시댁이 조용할 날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저희 남편이나 시부모님은 제가 행여나 임신에 대해 부담을 느낄까봐 전혀 아이 얘기 꺼내지 않는데 한 사람인 동서가 수시로 제 속을 뒤집어 놓습니다. 저는 저한테 너무나 잘해주시는 시부모님을 생각하며 내가 큰 복을 받았구나 생각하며 더 잘하고 싶어서 잘해드리면 꼭 갓 시집온 동서가 제가 하는 것을 보고 자꾸 비아냥거리는 거예요. 형님, 제가 형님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해도 될까요? 하고 묻더군요. 동서가 결혼하고 저와 많은 시간을 보내지 못해서 서로에 대해 잘 모르는 부분들이 많아서 이참에 가까워져 볼까 하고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동서가 저한테 꼭 말하고 싶은 말이 있다고 하더군요. 자긴 하고픈 말은 꼭 해야 직성이 풀리는 성격이라고 하면서 말이에요. 그래서 동서에게 말해보라고 했더니 형님, 뭘 그리 어머님 아버님한테 애를 쓰세요? 그냥 적당히 하세요. 옆에서 보기 안쓰러워요. 형님 너무 애쓰시는 것 같아요. 혹시 아기 못 낳으셔서 그래요? 이러는 겁니다. 다른 것도 아니고 제가 제일 예민하게 생각하고 있는 부분을 건드리더군요. 적어도 어른이라면 이 정도는 기본적으로 상대를 살피면서 말을 꺼내야 하는데 머리에 든 게 없는지 기가 막히게 저를 얼마나 안다고 그렇게 말을 하더군요. 그래서 한 소리 해주었습니다.
아니, 난 아이 때문에 부모님한테 잘하는 거 아닌데. 그냥 내 마음이 가는 대로 하는 거야. 그리고 나는 동서처럼 무언가 바라면서 대가의 효도 안 해. 동서가 뭘 모르나 본데 어머님 아버님 색안경 끼고 안 봤으면 해. 내가 잘한다고 잘해주시고 못한다고 못해주시는 그런 분들 아니야. 하니까 한다는 말이, 아니 그렇잖아요. 요즘 세상에 시부모한테 형님처럼 잘하는 사람 처음 봤어요. 제 주변에는 보면 재산이 많거나 무슨 잘못을 했거나 이럴 때 형님처럼 잘하거든요. 그러지 않고서는 시댁과 거의 일 년에 서너 번 보고 살아요. 동서의 말을 듣고 있자니 참 어이가 없고 나이를 어디로 처먹었나 싶더군요. 적은 나이도 아닌 서른이나 먹었으면서 하는 말이 나이값을 못하는 것 같더군요. 저는 동서에게 한 소리 했습니다. 동서, 주변 사람들이 어떻게 하고 살든 뭐가 중요해. 그게 다 남의 인생이야. 그렇게 사는 데에는 동서 말대로 무슨 사정이 있겠지. 그런데 지금 동서 시부모님들하고 벽 쌓고 살 정도의 무슨 일이 있었어? 없었잖아. 그러면 우리는 우리 방식대로 살아가면 되는 거야. 비교하지도 말고 재지도 말고 그냥 마음 가는 대로. 그랬더니 더 어이없는 말을 하더군요. 형님, 솔직히 저한테만 말해봐요. 형님이 누구한테 하소연하겠어요. 동지끼리 서로 위로하면서 살아요. 저는 어머니 저 때 보니까 너무 어머님 생각대로 일 처리해서 너무 화가 나서 말했는데 되려 버릇없이 군다고 저를 뭐라고 하는 거예요. 형님 어머님 이상하죠? 하고 저와 이제 어머니 흉을 같이 보려고 하더군요. 그래서 저는 딱 잘라 말했습니다. 동서, 나는 어머님 흉 같이 보고 싶지도 않고 볼 흉이나 있나 모르겠다. 칭찬을 해드리면 몰라도 나랑 이런 거 안 했으면 좋겠다. 하고 저는 그 자리에서 일어나 제 볼일을 봤습니다. 그런데 저녁 때쯤 어머님이 저를 부르시더니 뭐라 하시더라고요. 애미야, 너 나한테 서운한 거 있니? 뜬금없는 어머니 질문에 당황해서 아니요, 갑자기 왜 그런 말씀을 하세요? 아니다. 하시고 뒤돌아서시더니 안 되겠는지 다시 말씀을 하시더군요. 서로 오해가 있으면 그때 풀어야지. 그냥 담아두면 서로 병이 되고 안 좋으니까 말해야겠다. 아까 작은 애가, 애가 집에 가기 전에 그러더라. 너 많이 힘들어 보인다고. 억지로 우리한테 애쓰는 것 같다고. 나 그 소리 듣는데 너한테 서운하더라. 너 혹시 작은 애한테 뭐라고 했니? 하는데 황당한 소리를 듣고 잠시 멍했습니다. 이것이 저랑 어머니 사이에 이간질을 하려고 했더라고요. 저는 어머님께 어머님, 저 누구예요? 저 몰라서 동서 말에 흔들리셨어요? 어머님, 저 한 번도 부모님께 가식으로 대하지 않았어요. 하늘에 맹세코 절대로 거짓으로 대하지 않았고요. 되려 제가 더 서운하네요. 어떻게 동서 말에 흔들리셔서는 저한테 물어볼 수가 있어요. 하자마자 시어머니 미안한 기색을 하고서는 미안하다 미안하다 하면서 잠깐 당신이 정신이 어떻게 됐나 보다라고 하시더군요.
저는 어머님과 오해가 생길 뻔한 것을 그날 풀었습니다. 만약 어머님이 동서 말만 듣고 입을 닫으시고 속으로만 고민하고 있었다면 저랑 어머님이랑 사이가 더 안 좋아졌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저는 어머님께 당부의 말도 했습니다. 행여나 동서가 어떤 말로 거짓말을 해도 믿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동서에게도 많은 얘기를 하지 말라고 했어요. 동서가 보니까 말을 잘 옮기는 사람 같아 보였거든요. 제가 혹시라도 시어머니에 대해 약간의 서운함을 얘기했다면 더 엄청난 일이 생길 수도 있었겠구나라는 생각이 문득 들었습니다. 저도 사람인지라 솔직히 어머니에 대해 백 퍼센트 다 좋을 순 없잖아요. 왜 서운한 게 없겠어요. 있지만 굳이 입 밖으로 낼 정도의 일이 아니니까 그냥 넘어가는 건데 그거마저도 순간 말했다면 어머님과의 관계가 동서로 인해 망가져버릴 수도 있을 뻔한 일이었습니다. 그렇다고 제가 시부모님께 대하는 거 가식은 없었습니다. 어머님 역시 저한테 서운한 부분이 있겠죠. 서로 어느 정도 선에서 그냥 넘길 것은 넘기는 것뿐인데 말이라는 게 거쳐서 들으면 오해 사기 딱 좋잖아요. 이번 사건이 그랬습니다. 동서와는 절대로 서운한 거라도 시댁 흉은 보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었네요. 그때부터 저는 동서와 많은 얘기를 나누지 않고 선을 지키고 살고 있습니다. 그 이후로 동서는 또 다른 사건으로 집안을 또 시끄럽게 했어요. 저희 시댁은 그리 못 사는 집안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넘칠 정도로 돈이 많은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운이 좋게도 아버님이 친구 도움으로 주식에 투자를 했다가 쏠쏠하게 돈을 버시게 되었어요. 그 소식을 듣고 동서가 가만히 있을 인물이 아니었어요. 예전에 저한테 뭐하러 잘하려고 하냐고 훈계랍시고 하던 동서가 완전 백팔십 도 변해서는 하루가 멀다 하고 시댁을 찾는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평소에는 어머님이 밥 먹자 하면 다음에 간다고 하고 시댁에 안 온다고 했던 동서가 지발로 그것도 시댁에 문턱이 닳도록 들락거린다는 것이 무슨 속셈이 있구나 했는데 재산 상속 받으려고 온갖 꼼수 다 부리면서 시어머니 감기에 누워 계시면 병간호 해드린다고 들렀다네요. 그래놓고 동서 너무 기가 막힌 말을 시부모님께 했답니다. 동서가 그간 쌍둥이를 낳았었는데 돈이 많이 들어간다며 육아에 들어가는 경비를 보태달라고 대놓고 얘기하고 집도 자가로 사주시면 안 되냐고 대놓고 돈 달라는 소리를 했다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동서처럼 저러나 싶더군요. 정말 뻔뻔한 여자더라고요. 시부모님한테 돈을 맡겨둔 사람처럼 굴더랍니다. 어머니한테 한다는 소리가 이랬다네요. 어머니, 형님도 못 낳은 손자를 그것도 둘씩이나 낳아줬는데 저한테 고마워서라도 무언가 크게 해주셔야 하는 거 아니세요? 했다는 겁니다. 너무 어이없고 기가 막혀서 어머니가 아니 누가 애 낳으라고 했냐? 네가 좋아서 낳았고 감사하게도 둘이나 주신 것에 대해 감사하며 살아야지. 왜 그걸 나한테 대가를 바라니? 누가 애 못 낳는다고 너보고 애 낳으라고 했냐?
하자 동서가 어머님, 솔직히 형님 애도 못 낳아서 걱정이잖아요. 그런데 저는 걱정 드리지 않고 떡하니 아들로 둘이나 낳았잖아요. 잘한 거 아니에요? 그래, 잘했어. 그런데 그걸 왜 나한테 바라냐고. 내가 너 보고 아들 손자 낳아달라고 애원이라도 했냐고. 그리고 내가 너 애들 낳고 가만히 있었냐? 솔직히 나 같은 시엠이 있는지 모르겠다. 내가 너희 더 넓은 집으로 이사하라면서 전세에 보태라고 오천이나 더 해줬잖니. 그것도 부족하냐? 욕심 좀 버려라. 우린 땅 파서 돈 나오냐? 아버지가 주식으로 재미 좀 본 거 가지고 그 소식 듣고 일어나 본데 김칫국 그만 마시고 돌아가. 재미 봤자 그 전에 날린 거 다 갚고 나면 남는 거 없어. 어머님 말이 끝나자마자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더니 한소리하고 가더랍니다. 어머님, 저 속이지 마세요. 소식 다 듣고 왔는데 왜 거짓말하세요? 저 포기 못해요. 하고 쌩하고 가버렸다고 시어머니께서 저한테 전화해서 상황을 알려주더군요. 그리고 그날 남편도 시댁에 김치 가져다 드리러 갔다가 동서와 마주치게 되었는데 인사도 없이 싸가지 없는 것이 그냥 지나가길래 남편이 한소리 했답니다. 재수씨, 인사는 하고 삽시다. 그러자 건성으로 고개를 숙인 것도 아니고 아닌 것도 아니게 건성으로 흔들고 바로 차를 타고 가버렸다네요. 저희 남편이 동서 하는 꼴을 지켜보다 화가 나서 서방님을 따로 불러서 얘기를 했답니다. 그런데 예전에 서방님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돈에 독이 올라서는 자기 아버지한테 돈 뜯어서 집 살 거니까 형은 싫으면 알아서 하라고 했다네요. 그런 동생의 행동을 그냥 보고 있을 남편이 아니어서 서방님을 한 대 쳤다네요. 나중엔 둘이 치고받고 해서 경찰서까지 갔습니다. 서방님이 이렇게 나오는 것에 대해 내막을 들어보니 서방님이 그랬다네요. 동서가 아버님한테 돈 뜯어오지 못하면 이혼 준비하라고 애들도 다 두고 가버린다고 했답니다. 그 말을 듣고 겁이 나서 동서가 시키는 대로 움직였다고 해요. 동서도 서방님이 움직임이 없어 보이니까 행여나 그 돈 저희한테 다 갈까봐 서둘러 시댁을 찾은 거였고요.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까요? 돈이 뭐라고 형을 치고 아버님을 협박하고 아버님은 모든 사실을 알고 서방님과 동서를 불러 절대로 시부모님 눈에 흙이 들어가도 재산은 안 준다고 했답니다. 죽을 때까지 다 쓰고 간다고 했답니다. 그러면서 남으면 다 사회에 기부할 거라고 하시면서 너희들 같은 것들한테는 내 돈의 가치가 떨어질 것 같아 사회에 기부하고 죽는다고 했답니다. 괜히 재산 남겼다가 형 괴롭힌다고 다 쓰고 가신다고 하셨다네요. 그리고 동서한테도 이혼 무섭지 않으니 할 거면 지금 당장 하라고 했답니다. 애들이 뭘 모를 때 그냥 나가라고 했다네요. 그러자 동서가 무릎 꿇고 아버님 바지자락 잡고 매달렸다고 해요. 동서가 저희 시부모님을 만만하게 봤다가 된통 당한 사건이었습니다. 그 일로 인해서 동서가 그동안 시부모님으로부터 지원받고 있던 것마저도 다 끊겼네요. 욕심부리다 되려 쪽박찬 셈이죠. 지금은 동서네 시댁이 일 년에 한 번 올까 말까 할 정도로 발걸음 안 하고 있어요.
그때 아버님 모습 보고 많이 놀랐는지 오지를 않더군요. 사실 저도 아버님 얘기를 듣기만 했는데 올바른 처신이었다고 생각 들어요. 저도 시부모님께 재산 저희들 물려주실 생각하지 말고 여행도 다니시고 좋은 거 드시면서 다 쓰세요 했습니다. 저희들 힘들게 하지 않고 즐겁게 사시다 가신다고 실버타운도 알아보시고 계십니다. 저는 부모님이 좋다면 그 뜻에 따르려고 합니다. 동서는 시부모님께 매운맛 당하고 나서는 일체 시댁에 어떠한 것도 바라지도 않고 오지도 않아요. 한 번인가 서방님이 애들만 데리고 다녀갔네요. 저희 시댁은 이런 애물단지가 들어오고 나서부터 집안이 이렇게 시끄러워지기 시작했었습니다. 서방님도 그날 이후로 뭔가 느낀 것이 있는지 무릎 꿇고 사죄드리고 갔어요. 지금은 남보다 못하게 지내고 있는데 언제까지 그럴지는 모르겠네요. 가족이 이렇게 남보다 못할 수가 있네요. 돈에 눈이 멀어 이혼까지 생각한 머리 빈 저희 동서 얘기를 해보았네요. 지금은 꼴통이 시댁에 오지 않아서 시끄러울 일이 없습니다. 저는 조만간 다시 시험관아기 다시 해보려고 해요. 그런데 이번엔 느낌이 너무 좋아요. 나중에 기회 되면 다시 후기 남길게요. 여러분 행복하세요. 세상엔 나쁜 시부모님만 있는 게 아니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었고, 이렇게 여우 같고 못된 동서도 있다는 것과 함께 남의 걸 탐내면 이렇게 된다라는 것을 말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아무쪼록 가정의 행복만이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소중한 사연을 읽어드리는 해바라기 사연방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